사회적 상호 교류에서 신체 매력의 역할과 중요성. 이 영상은 비디오스튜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에서는 신체 매력이 사회적 상호 교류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 신체 매력의 중요성, 사회적 상호작용에서의 역할, 그리고 외모에 대한 고정관념이 우리의 사회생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신체 매력이란 무엇인가 알아볼게요. 신체 매력은 한 사람의 외모, 의복, 행동, 헤어스타일, 화장, 체형 등을 포함한 개념으로 이상적이며 기쁨을 주는 외모를 의미합니다. 신체 매력의 요소는 외모를 구성하는 다양한 측면을 포함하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체 매력의 각 요소에 대한 설명입니다. 외모는 개인의 전반적인 시각적 인상을 말합니다. 얼굴 생김새, 피부 상태, 눈, 코, 입의 균형 등이 포함됩니다. 이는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의복은 개인이 착용하는 옷과 액세서리를 의미합니다. 옷의 스타일, 색상, 핏 등이 타인에게 특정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개인의 성격이나 사회적 지위를 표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행동은 신체 언어, 태도, 그리고 행동 방식 등을 포함합니다. 이는 사람의 자신감, 친절함, 사회적 기술 등을 나타내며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매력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헤어스타일은 개인의 머리 모양이나 머리 관리 상태를 말합니다. 머리의 길이, 색상, 스타일 등은 개인의 이미지와 관련된 중요한 요소이며 특정 문화나 트렌드에 맞춰 변할 수 있습니다. 화장은 얼굴의 특징을 강조하거나 결점을 감추기 위해 사용하는 화장품을 말합니다. 화장은 개인의 외모를 변화시키고 때로는 자신감을 높여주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체형은 신체의 크기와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는 사람의 건강 상태나 신체적 매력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특정 체형은 문화적 또는 개인적인 기준에 따라 더 매력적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 요소들은 개별적으로 또는 조합하여 개인의 신체 매력을 형성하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신체 매력은 종종 사회적 성공이나 인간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외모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요소들을 균형 있게 관리하고 자신의 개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황금 비율을 통해 외모의 아름다움을 평가합니다. 이번에는 황금 비율과 신체 매력의 연관성에 대해 살펴볼게요. 황금 비율은 고대 그리스부터 미적 조화와 균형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으며 신체 매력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비율은 약 일, 일 점 육일팔로 자연계의 다양한 구조와 인간의 신체에서 아름답다고 여겨지는 비율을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황금 비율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황금 비율은 두 수의 비율이 큰 수가 작은 수의 합에 대한 비율과 동일할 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얼굴의 길이와 너비 사이의 비율이 황금 비율에 가깝다면 사람들은 이를 더 아름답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황금 비율과 신체 매력과의 연관성을 알아보아요. 얼굴 비율. 연구에 따르면 얼굴의 이목구비가 황금 비율에 가까울수록 더 매력적으로 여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얼굴의 전체 길이와 눈썹에서 턱 끝까지의 비율, 눈 사이의 간격, 코와 입술의 비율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몸매, 신체의 전체적인 비율, 예를 들어 허리와 엉덩이의 비율이 황금 비율에 가까울 때 사람들은 이를 건강하고 매력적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영 점 칠에 가까울 때, 남성의 경우는 어깨 대 허리 비율이 황금 비율에 가까울 때 더 매력적으로 여겨집니다. 삼. 심리적 영향, 인지적 편향. 인간은 자연스럽게 비례와 조화를 중요시하며 이러한 비율이 신체에 적용될 때 이를 더 아름답고 조화롭게 인식합니다. 황금 비율은 이러한 미적 조화의 본질적인 기준으로 작용하여 외모의 매력을 판단할 때 직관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문화적 영향. 비록 모든 문화가 동일한 비율을 선호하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문화에서 황금 비율에 가까운 신체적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 더 큰 사회적 관심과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다는 공통점을 보입니다. 사. 현대 신체 매력의 활용. 성형외과. 현대 성형외과에서는 얼굴이나 신체의 비율을 황금 비율에 맞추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환자들이 더 매력적이고 조화로운 외모를 갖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패션 및 디자인, 의류나 액세서리 디자인에서도 황금 비율이 자주 사용됩니다. 옷의 비율, 목선의 높이, 신발의 굽 높이 등은 모두 황금 비율을 고려하여 디자인되며 이를 통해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제품을 만듭니다. 따라서 황금 비율은 신체 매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는 비례와 조화를 중시하는 인간의 본능적인 선호에서 기인합니다. 이 비율이 신체에 적용될 때 사람들은 이를 더 매력적이고 아름답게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비율에 얽매이기보다는 자신만의 매력을 발견하고 이를 잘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황금 비율 마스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얼굴이 황금 비율에 가까운지 테스트해 보셨나요? 다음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의 차별과 고정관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외모가 뛰어난 사람들을 더 명석하거나 사교적이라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고정관념이 사회적 상호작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력적인 사람은 더 좋은 대우를 받을 가능성이 크지만 외모에 대한 과도한 기대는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법정에서의 신체 매력. 심지어 법정에서도 신체 매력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체적으로 매력적인 피고인은 더 관대한 대우를 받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신체 매력의 긍정적 및 부정적 영향.
긍정적 효과, 매력적인 외모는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더 많은 사회적 인정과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 효과 및 중용의 필요성. 그러나 외모에 과도하게 집착하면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데 시간을 많이 소비할수록 우리는 중요한 것들을 잃을 수 있습니다. 중용의 중요성 강조. 현명한 사람은 외모를 가꾸기 위해 적절한 시간을 사용하며 모든 것을 균형 있게 유지합니다. 오늘 강의에서 우리는 신체 매력이 사회적 상호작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외모에 대한 고정관념이 우리의 행동과 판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외모에 대한 집착보다는 균형 있는 삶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A I Google Innovator.
이지영 교수의
Microlearning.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힘이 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이 동영상은 비디오스튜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